안녕하세요. 십 원 뒤집기 절정고수 박용식입니다. 오랜만에 애들 뵙네요. 아, 이거 어저께 어저께 또 저 저 뭐야 한 두 시간 반 돌아가지고 이백삼십 널 구했어요. 아이, 뭐 좀 요새 일이 바빠가지고 돌아다닐 시간이 없어가지고, 그래도 어제 저 뭐야 또 아침부터가 또 또 돈 구하러 다니다 그러면 옆에 나한테 또 또 뒤지게 혼날까봐 한 시까지는 마누라하고 같이 보내고 두 시 조금 못 돼갖고 한 바퀴 돌았는데 한 이백, 한 삼십 널 되네요. 이백삼십 널 정도. 이거 보세요. 이게 다 뒤, 뒤집기용 돈이에요. 이게 전부 다. 이게 엄청나요. 엄청나. <laughs> 아이고, 아주, 이, 아주 이쁜 것들이 아주 그냥. 그래서 또 뭐 또 얼마나 뭐가 또 뭐가 나올래는지. 아유, 이게 다 터져갖고 이거 참 여기 환장하겠네 이거. <laughs> 이것도, 이것도 뒤집기 해봐야 되는데, 이거 봐보세요 한번요. 엄청납니다. 아주 이백, 이백삼십 널, 이백삼십 널 조금 넘어요. 이게 다. 이것도 주천왕호님이 또 뒤집기용 또 십 원, 저 뭐 십 원짜리가 또 떨어졌다고 그러는데 아주 대놓고 갖다 시위를 하대 아주. 어? 그놈 그 저 저 저 뭐야, 어? 어? 박용식 선배 이름 좀 그만 좀 팔아먹어. 아주 그냥 뭐 조금만 저거만 갖다 이제, 어? 박용식 선배님 이제 보내준 거 없어요. 이게 끝이에요. 이제 없습니다. 나 이런 참, <laughs> 참 하여튼 아이고, 에이, 그 좀 좀 저 저 대한민국 사람들 그냥 어, 그런 건 이제 박용식 선배님 때문에 아주 그냥 대한민국 사람들 내 이름 모르는 사람들이 없겠다. 씨. 아이고 속 터져 정말. 아이고, 그 열심히 우리 또 주천학원님이 열심히 사니까 또 내가 또 이거 또 뭐 이백삼십 널 구했는데 또 큰맘 먹고 한 칠십 널 또 보내줘야지. 그래야 또, 어? 아주 아주 대놓고 대놓고 아주 시위를 해, 시위를 아주. 어? 마지막 놀입니다. 없습니다 이제. 야 이런 참. <laughs> 요것도 이제 다 뒤집기 해봐야 되는데 또 없다고 하니까 또 한, 한 칠십 널 또 보내줘야지. 이거 봐보세요. 엄청나요. 엄청나죠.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 두 시간 반 돌아가지고 왔다 다 한 거예요. 그리고 먼저 번에 요거 저 칠십 년 적동을 찾았는데 요게 세척 동전이 아니에요. 이게 동전이, 에, 보자 어디. 이게 세척 동전이 아니고 완전히 이게 저, 저, 저 극미품 정도 되겠는데, 요것도 하나 또 보내줘야지. 요거 하나 보내주고, 요번에 뒤집기 해가지고 이 칠십, 칠십 보이, 보이실라나 모르겠다요. 어이? 보이나? 보이나? 보이냐? 보이냐? 칠십칠 년 이 십 원짜리를 갖다 하나 발견을 했는데, 먼저 번에 찾았는데, 여기서, 어이, 이, 이, 여기서 요렇게 돌리면은 요 도, 돌아갔죠. 한 이십오 도 정도 돌아갔더라고요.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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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 여기 보면은, 여기서 보면은, 요렇게 돌리면은 이십오 도 정도 돌아갔더라고. <clears throat> 이것도 우리 주천아우님 또 이거 하나 보내줘야지. 이게 칠십칠 년 이십오 도 같으면은 이거 엄청 귀한 건데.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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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 봐봐요. 이걸로 여기서, 이 보이나? 여기서 이렇게 갖고 요렇게 똑같이 돌리면은 많이 돌았더라고. 이십오 도. 이십오 도면 이게, 이게 엄청 귀한 건데, 에이, 주지 말까? 아이씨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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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건, 이거 하나 발견해 가지고는 또 있을 줄 알고 한 오십 개 넘는 칠십칠 년을 갖다가 싹 뒤집게, 뒤집어 봤는데 없더라고. 요거 하나, 요, 요, 그때, 요 얼마 전에 뒤집기 한 거. 근데 요 끄트리가 아쉽게 살짝 갈렸어. 옛날에 이렇게 땅바닥에다 막 시멘트 바닥에다 막 긁은 거 있잖아요. 요 한쪽 면만. 요쪽 면은 멀쩡한데 요쪽 면이 좀 살짝 갈렸어. 갈렸더라고. 야, 요, 치, 이거 봐. 이거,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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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이십오 도. 내가 한번 얼-, 얼추 재봐도 요렇게 해서 요렇게 돌리면은 이십오 도 정도 돌았더라고. 야, 요, 야, 요거는, 요 완전 이게 극미품, 극미품. 이 칠십 년 적동인데 깨끗하더라고. 이거 내가 세척 전문가여서 내가 이 세척 동전이 어떤 거란 걸 알거든요. 근데 너무, 너무 깨끗하, 깨끗하더라고. 요것도 하나 선물로 또 보내줘야지. 그리고 우리 저 뭐야, 또, 또 저기 저, 저 뭐야, 응? 우리 저 십 원짜리, 응? 전문으로 뒤집는 사람이 나하고 우리 주천아우님, 나이스아우님, 이렇게 세 사람인데, 야, 우리 이게 가만히 보면 십 원짜리 이 뒤집, 뒤집기 이거 삼 대 천왕 하면 되겠다. 십 원짜리가 내가 제일 막 구하는 것도 많고 또 있는 것도 제일 많으니까 내가 큰형님, 그 다음에 주천아우님하고 나이스아우님하고는 뭐 나이, 뭐 누가 더 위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십 원짜리 많이 갖고 있는 걸로 따지면은 주천아우님이 둘째, 나이스아우님은 십 원짜리가 얼마 없으니까 막내. <laughs> 이렇게 <laughs> 딱 정하면 되겠다. <laughs> 가만히 있어봐라. 그거 하면 안 된다. 참 하면 안 되는 게 지금 시 이게 저 저 저 응? 주천아우님만 이거 저 갖다 이거 저 이거 저 갖다 대주기도 바빠 죽겠는데 나중에 갖다 우리 나이스아우님 갖다 해갖고, 아니 큰형님 이 막내도 좀 한번 좀 보내주세요 하면 나 등골 빠져서 안 돼. 아무리 봐도 이제 그건 없, 없던 얘기로 하고. <laughs> 이렇게나 많이 구했어요. 원래 십 원짜리 구하기 이렇게까지 이 두 시간 반 돌아가지고 이백삼십 몇 놀인가 돼. 이게 많이도 구했어요. 이것도 우리 주천아우님 또 뭐 없다고 하니까 또 한, 한 칠십 놀 또 보내줘야지. 요렇게나 많이 구했어요. 한 군데서는 한 자루 있다고 전화가 와갖고 내가 고정으로 갖다 해놔, 해놓은 데고, 근데 시간이 얼마 없어갖고 다 돌지를 뭐 열다섯 군데를 다 돌아야 되는데 열 군데밖에 못 돌고 다섯 군데는 또 돌지를 못했어. 투명놀도 있고 민트색도 있고 노랭이도 있고 하얀색도 있고, 요중에서 이제 또 몰라 이제 이게 복불복이니까 복불복이니까 이제 뭐, 뭐 구구도안 잘 보이는 걸로 갖다 해갖고 보내주긴 줄 건데, 뭐 이거 뭐 에? 여기 또 요번 요번 파트에서 또 금손 되려면 금손 되는 거고, 또 어? 복이 어? 똥손 되려면 또 똥손 또 되는 거지 뭘. <laughs> 그나저나 이렇게 구해가지고 요거, 아 요거 칠십칠 년 요거 이십오 도 요거 참 요거, 아 근데 나는 이런 게 이런 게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딱 돌리면은 딱 이십오 도 돌았더라고. 이십오 도 정도. 야, 요, 요거 요거 십 원짜리 요 극매품, 요 세척동전 절대 아니야. 이거는 내가 내가 알아. 내가 세척동전이 어떤 색깔이라는 걸 아는데 요것도 하나 선물로 보내주려고. 그래도 이 내가 거래하는 데가 열다섯 군데인데 원체 공을 많이 들여가지고 다른 사람은 이거를 어? 가져오지를 못해. 나 외에는 가져오지를 못해요. 이백사십 놀이요. 이백사십 놀. 이백사십 몇 놀인 것 같아. 이렇게. 아무튼 오늘 또 뭐 저 주천아우님 한 칠십 놀 보내주고 나머지는 갖다 또 내가 또 뒤집기 해봐야죠. 이제 또 오랜만에 손 좀 풀어봐야지. 감사합니다.